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예배는 녹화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찬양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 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고, 오늘 우리가 온전히 여호와를 향하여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우상과 세상으로부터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송 가운데 모든 유혹과 불신앙, 죄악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에 감사와 감격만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많은 사랑을 받고 주님을 사랑하는 예수께서 보이신 본을 따라 주님을 닮아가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드릴 찬양은 여호와께 돌아가자입니다. 저희가 이제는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배 시간을 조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사를 따로 보기는 어렵고요. 몇 번 불러봤던 것 같아요. 아마 좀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찬양을 지금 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읽었던 선지서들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호세아서, 아모스서 이런 선지자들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죄악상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죄악상을 이야기하시고, 처음에는 징계와 심판을 얘기하시고, 구체적인 방법, 앗수르, 바벨론 이렇게 언급하셨던 주님께서 항상 선지서들의 항상 결론에서는 회개하는 자를 기다리시고 구원하시겠다는 그 구원의 방편마저 미리 마련해 놓고 백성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호세아서를 보니까요, 주님께서 그런 표현까지 하시더라고요. 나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구원하겠다. 사람 같았으면 버려도 몇 번을 버렸을 것 같습니다. 인생일 것 같았으면 더 이상 참지 않아도 몇 번을 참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하고 일그러진 감정을 소유한 분이 아니시라 온전한 의와 또 거룩하심과 선하심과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 찬양하시면서 하나님께 사랑 많이 받으시고 혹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에 물들었던 나를, 혹 세상의 쾌락의 유혹에 끌려가던 나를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그런 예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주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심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우리 예배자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럼 우리 여호와께 돌아가자 찬양드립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아멘. 전반부의 가사는 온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가 선지서에서 읽고 있는, 그리고 오늘 이 시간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납니다. 근데 후반부 후렴에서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한 뒤에 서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닮아 서로 사랑할 때 오히려 세상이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님께 사랑 이미 받으셨고 매일매일 성경을 통해 사랑을 더 많이 받으시고 서로 사랑함으로 여러분의 삶 자체가 전도지 되시기를, 사랑의 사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주님께로 매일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 성경 앞에 예배드리며 주님께로 힘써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사랑받은 대로 교회를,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